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이동수가 좋으니 출장, 이사, 혹은 여행 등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가보고 싶었던 곳을 방문하거나 가정에서의 이사도 할 수 있는 날이에요. 금전운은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상황을 지켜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욕망을 따르며 움직이면 평소와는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상황에서 감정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하루일지라도 중요한 일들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거예요. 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씩 해결해가는 자세를 갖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날입니다. 다방면으로 돈이 나가고 행사가 많은 날입니다. 미리 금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 없이 지출을 하면 어디에 돈을 썼는지 파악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또한 남들이 보는 모습과 실제로 상대방에게 보이는 모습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해 보세요. 상대방에게 더 적극적으로 애정을 표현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사랑을 발전시켜 나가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운 날이에요. 계획한 일이 꼬여도 잠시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정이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자제력을 기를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로또 번호 선택에도 자신의 직감을 믿고 평소에 생각해 두었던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의 행운을 믿고 오늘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주변에서 별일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신의 주관과 소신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애정과 믿음을 보여주며 서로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은 하루네요. 특히 이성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인정받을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감과 자부심이 함께 상승할 것 같아요. 금전운은 투자에 있어 전문가보다는 친한 사람의 충고가 더 유용할 수 있어요. 고집보다는 주변의 의견을 들어보고 자신이 불안하다면 도움을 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좋은 정보를 얻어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죠. 애정운은 무심코 하는 말 한마디가 상대를 상처주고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신중히 대해야 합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 쉬운 때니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업무나 연구 중에 슬럼프에 빠질 수 있어요. 결과에 대한 기대와 현실의 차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자신을 과신하지 말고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보세요. 금전운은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여러 정보를 귀담아 들어야 해요. 다양한 투자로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기 쉬운 날이며 이런 날에는 문서상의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애정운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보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사랑운은 무척 좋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자신에게 어울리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곧 인연을 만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환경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없는 하루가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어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주변의 도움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자신의 능력도 인정받아 부러움을 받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금전적으로 안정된 날이에요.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는 피해야 해요. 그런 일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금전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만족하는 것도 중요해요. 애정운은 어려운 시간을 극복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툼을 피하지 말고 이를 이용하여 서로의 사이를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해답은 가까이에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에게 약간의 시샘을 느끼던 무리가 인정해주게 됩니다. 당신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이죠. 태연하게 대처하고 초조한 모습을 보이지 않게 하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성과를 높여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수익이 기대 이상이어서 투자에 대한 흥분이 생기지만 여유를 갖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 들뜬 기분을 즐기되 더 큰 이익을 위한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이해와 조화가 더욱 높은 날입니다. 사람 사이엔 항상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서로의 마음이 맞닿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업무에서 큰 문제는 없으나 가족 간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형제나 자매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거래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부탁을 받았다 해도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필요하다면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갈등이 생겼을 때는 길게 끌지 말고 즉시 해결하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 사랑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기쁨이 넘치는 날이니 이런 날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세가 상승하는 긍정적인 날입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리며 상황이 예상대로 잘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칭찬과 긍정적인 소문들이 당신의 기분을 더욱 좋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기존의 방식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 좋아요. 새로운 투자나 방법에 대한 변화는 긍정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 과도한 기대나 변화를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날이겠네요. 망설이지 말고 전화를 걸어보세요. 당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뜻밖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찾아오면 당신에게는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특히 후배나 아래 사람들로부터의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금전운은 남의 조언에 의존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정보를 모아 결정하세요. 소문이나 추천으로만 투자하는 것은 위험해요. 자신의 판단력을 믿고 객관적인 자료를 참고하세요. 애정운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행동에 서두르지 말고 지금의 관계를 진지하게 고민해보세요. 너무 빠른 결정은 후회를 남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이 시기는 사랑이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소식이 들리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 좋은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기면 주변의 일들도 순조롭게 풀릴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당당해질 거예요. 금전운은 당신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에는 명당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이 복잡한 날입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은 충분하지만 원치 않는 사람으로 인해 내면적으로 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의 태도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약간 피곤하고 허무한 날이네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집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날도 있지만 곧 풀릴 거예요. 너무 강요하지 말고 오늘은 편안하게 보내보세요. 내일이면 다시 기운을 찾을 거예요. 금전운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예상치 못한 추가 수입까지 기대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이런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는 직관과 자신의 감각을 더욱 신뢰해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거나 감춰왔던 감정을 고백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쩌면 큰 소리로 외치거나 특별한 선물을 줘도 좋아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